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내신 대비했나 줄줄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곱셈 공식을 활용하는 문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자, 문제 볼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영일 때, 자, 또 조건은 두 개밖에 주어지지 않았네요. 자, 그런데 A 네 제곱 더하기 B 네 제곱 더하기 C 네 제곱의 값을 구하라. 자, 기본 공식에는 없는 모습 같은데 A 네 제곱 더하기 B 네 제곱 더하기 C 네 제곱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조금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자, 우선 이 문제는요. 자, 어떤 공식? 그렇죠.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어휴, 길어. 자, 이 공식의 활용 문제입니다. 자, 우선 문제를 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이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대입해주면 되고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도 영이라고 했으니까 역시 공식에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자, 식은 영은 이 플러스 이 괄호 안에 곱의 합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지난 영상에서 선생님이 자, 요 모습을 곱의 합이라는 표현으로 설명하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는 곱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겠죠. 음, 그런데 문제에서는 A 네 제곱 더하기 B 네 제곱 더하기 C 네 제곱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네 제곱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 어, 조금 더 뭔가를 생각해 봐야겠는데 A 네 제곱 더하기 B 네 제곱 더하기 C 네 제곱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 자, A 네 제곱은 A 제곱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B의 네 제곱도 C의 네 제곱도 각각 제곱의 제곱으로 볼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이 네 제곱의 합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제곱을 전개해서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게 오늘 이 문제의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제곱의 합이라 했죠. 자, 제곱의 합을 제곱을 하면 자, 전개하면 우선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 더하기 c 네제곱은 나오고요. 자, 뒤에 부분, 자, 위에 공식 여기 나와 있으니까 얘를 보면서 잘 적어봐야겠죠. 자, 우선 이 하고 괄호 안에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a제곱의 합이 또 들어가겠네요. 와, 이거 갈수록 가관이네요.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 아, 얘는 또 그럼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을까요? 자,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은요. 잘 보시면 a제곱 b제곱은 ab 전체의 제곱이잖아요. b제곱 c제곱도 bc 전체의 제곱이고 c제곱 a제곱도 ca 전체의 제곱이고, 따라서 에이비의 제곱, 비씨의 제곱, 씨에이의 제곱으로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의 제곱을 또 전개하면 나오지 않을까? 요게 바로 또 두 번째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의 제곱을 또 전개해 볼 건데요. 자, 우선 차분히 전개를 해보면 에이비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그 다음 비씨의 제곱은 b제곱 c제곱, 씨에이의 제곱은 c제곱 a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리고 플러스 이 해주고요. 자, 괄호 안에 뭐가 들어가냐면 에이비와 비씨의 곱이니까 에이비제곱 씨가 들어가겠고요. 다음 비씨와 씨에이의 곱인 비씨제곱 에이가 들어가고, 자, 마지막으로 씨에이와 에이비의 제곱인 씨에이제곱 비가 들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은 일단 그대로 내려오는데, 자, 이 하고 여러분들 괄호 안을 잘 보시면 항이 세 개가 있는데 어, 에이비제곱 씨도 그렇고 비씨제곱 에이도 그렇고 씨에이제곱 비도 그렇고, 자, 공통적으로 에이비씨가 한 번씩은 곱해져 있죠. 에이비제곱 씨에는 에이비씨에 비가 한 번 더 곱해진 거고, 비씨제곱 에이는 역시 에이비씨에 씨가 한 번 더 곱해진 거고, 또 씨에이제곱 비는 마찬가지 에이비씨에다가 에이를 한 번 더 곱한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비씨로 먼저 묶어줄 수가 있다는 아이디어를 또 떠올릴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남은 에이와 비와 씨의 합은 뒤에 붙여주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문제를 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 부분은 영이 되겠죠? 왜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곱해놨으니까 영을 곱한 거잖아요. 자, 따라서 이 값은 그냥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으로 끝나겠네요. 자, 아까 저 위에 두 번째 줄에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우리가 지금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도 일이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뭐 문제가 막 삼천포로 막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보세요. 우리 이 문제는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 더하기 C 네제곱을 구하는 문제고, 자, 여기 보시면 A 네제곱, B 네제곱, C 네제곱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 자, 이 공식을 쓴다고 했는데 이 공식을 쓰려다 보니까 또 얘가 문제가 됐고, 또 얘는 어디서 구할 수 있는가 했더니 여기서 구할 수 있다고 했고, 또 여기서 지금 이것이 나왔죠. 자, 이렇게 지금 삥 돌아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문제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 더하기 C 네제곱을 구할 차례인데 저기 노란색으로 써있는 이 부분, 이 부분 공식을 활용해 보면, 자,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방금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이 일이라고 했고요. 또 문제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이라고 했으니까 다 찾아낸 거죠. 자, 이제 대입하면 끝납니다. 자, 이 대입해서 사, 그 다음에 A제곱, 아, 읽기도 힘드네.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그래서 정답은 이라는 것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문제는 공식들이 입체적으로 등장한다는 걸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공식은 하나인데 이 하나의 공식에 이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도 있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들어가기도 하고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들어가기도 하는 하나의 공식을 이용해서 세 가지 모양을 다뤄보는 아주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이거 시험에 나올 확률 상당히 높고요. 음, 적당히 공부해서는 이런 문제는 아마 좀 손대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복기 영상에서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여덟 번째 영상까지 왔는데 하루에 두 개나 세 개를 올릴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편집 기술이 조금 느린 것 같아요. 자, 최대한 많이 연습해서 여러분들 내신에 시험 공부에 도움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이 저에겐 엄청난 힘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저는 이제 내신 대비했나 줄줄이 아홉 번째 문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